예, 지금 어, 금요일이라 조기 퇴근을 하고 어, 자운대 지금 수영장을 가고 있습니다. 지금 자운대로 들어왔고요. 이게 이제 자운대 메인 도로죠. 예, 끝이 안 보일 정도로 깁니다. 이 자운대 수영장에 가서 수영을 하고 그다음에 도서관 들렸다가 다시 이제 복귀하는 일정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자운대 안에는 이 추목 수영장이라고 유명한 수영장이 있죠. 근데 이 수영장이 상당히 시설도 좋고 어, 오십 미터 레인이고 수심도 깊어서 수영하기 상당히 좋습니다. 예, 상당히 좋고 조금만 운동을 해도 상당히 힘을, 힘이 듭니다. 예, 그렇게 좋은 수영장이고, 이 대전에 산다는 게 수영장 다니는 기분 아니겠습니까? 매주 금요일 날은 어, 네 시 반까지 어, 저걸 합니다. 자유 수영을 할 수가 있어요. 네 시 반 이후로도 할 수는 있는데 점심시간에 이제 브레이크 타임이 생긴 게 너무 안타까워요. 사실 점심시간에 운동하러 오는 건데 그게 없어졌다는 게 뭐 상당히 충격적이긴 하네요. 예. 자, 이제 다시 출발을 합니다. 요즘에 그 책을 어, 그리스도의 탄생을 다시 읽고 있는데 어, 재밌습니다. 예, 상당히 또 못 봤던 부분들이 다시 읽으면 보이기 시작하죠. 그래서 그런 책들이 있습니다. 한 번 읽고 끝낼 책도 있지만 여러 번 읽어야 할 책들도 있어요. 예. 이 자운대는 북쪽에 산으로 이렇게 막혀 있어서 어, 적으로부터의 미사일 공격을 방해할 수 있는 그런 아주 좋은 천혜의 환경을 가지고 있는 곳입니다. 예, 북쪽이 뻥 뚫려 있으면 아무래도 자연적인 보호 장치가 좀 부족하죠. 예, 그런 면에서 이 자운대는 상당히 좋은, 어, 그런 곳이다 라는 생각을 해요.
지금 자운대 편의점에 잠깐 들려서 담배 한 대 사서 피우고, 그리고 바로 옆에 있는 추목 수영장으로 들어갈 겁니다. 예. 자, 지금 삼 분 이십칠 초 넘어가고 있어요. 어, 여기가 다 군부대고 군인 아파트고 막 이렇습니다. 어, 군부대와 군인 아파트들이 다 이렇게 집중해서 좀 몰려있는 곳이다. 네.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시겠어요. 자, 여기서 이제 오른쪽으로 주차장으로 들어가서 주차장으로부터 저거를 만들겠습니다. 어, 자, 여기가 주차장이죠. 좀 넓은 데다 주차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벨리. 음. 자, 여기 편의점이 하나가 있어서 여기서 이제 주차를 하도록 할게요. 아이고. 꺼.